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카르다노의 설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카르다노 커뮤니티에 새로운 개선 제안에 대한 의견을 공유할 것을 촉구했는데, 카르다노는 에이다 개발의 볼테르 단계를 위한 카르다노 개선 제안 일육구사의 출시를 준비하고 있고, 볼테르 단계는 카르다노가 스마트 계약 네트워크에서 투표 및 자금을 도입함에 따라 자급자족 시스템이 되는 핵심 요소인데, 네트워크 참가자는 카르다노의 미래를 통제할 것이며 에이다는 아이오지의 경영진이 결정을 내릴 필요 없이 진정으로 분산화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씨아이피 일육구사는 카르다노 생태계의 커뮤니티 거버넌스와 자체 지속 가능성의 토대를 마련하는 제안으로 알려졌으며, 호스킨슨은 커뮤니티에 이 제안에 대한 피드백을 요청했고, 아이오지의 글로벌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책임자인 절드 코르도아는 깃허브에서 씨아이피 일육구사의 세부 정보를 공유하면서 이를 카르다노의 볼테르 단계를 뒷받침할 on-chain 거버넌스 메커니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개발팀과 에이다 생태계의 개발자들은 이천이십삼 년 볼테르 단계, 히드라 및 스테이블 코인 제드 출시를 포함하여 몇 가지 주요 기능을 도입할 준비를 하고 있고, 볼테르 단계가 프로젝트의 분산화 및 커뮤니티 거버넌스의 핵심인 반면 히드라는 카르다노의 블록체인에서 확인 시간을 줄이고 초당 transaction을 증가시키는 레이어 투 scaling 솔루션으로 알려졌으며, 제드는 네트워크의 기본 통화로 지원되는 안정적인 디지털 자산을 생성하려는 에이다 개발자의 시도인데, 주어진 스마트 계약 주소로 에이다 토큰을 보내는 사용자는 그 대가로 미국 달러 상당의 스테이블 코인을 받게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제드를 동일한 주소로 반환하면 유에스디 상당의 카르다노가 사용자에게 지급될 것이라고 합니다. 카르다노의 큰 하락 변동성이 제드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고 믿는 이 스테이블 코인 모델에 대한 비판이 있지만, 카르다노 팀은 가격 변동성을 어느 정도 완화하는 준비 통화를 도입할 계획을 밝혔고, 이러한 업데이트는 이천이십삼 년에 예정되어 있어 에이다 생태계의 사용자와 토큰 보유자에게 다사다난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어서 금일 브리핑 드릴 마지막 이슈는 코인베이스가 이천이십삼 년 시장 전망 보고서를 발표한 후 아이오지의 씨이오인 찰스 호스킨슨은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가 업계에서 가장 유망한 프로젝트 중 하나인 카르다노를 간과했다고 느꼈다고 하는데, 카르다노에 대한 언급은 한 번도 없습니다. 꽤 낮고 꽤 슬프며 나는 솔직히 더 나은 것을 기대했다라고 언급하며 코인베이스에 대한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는데, 드립드랍즈의 지분풀 운영자이자 프로젝트 관리자인 릭 맥크라켄은 일부 트위터 사용자가 카르다노를 억압하려는 거대한 음모에 대해 반쯤 농담을 하기 시작한 후 누락이 의도적이지 않았다고 주장했고, 코인베이스의 시장 전망 보고서는 오십칠 페이지 분량이라고 하는데 이더의 업그레이드와 layer 원, layer 투 환경, 비트코인 채굴, 스테이블 코인 및 대체 불가능한 토큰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다고 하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내년 카르다노의 전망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아직은 너무 카르다노가 과소평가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어서 에이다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현재 카르다노는 개발 활동 측면에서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고, 레이스 지갑이나 히드라 및 미스릴 개념 증명, 제드 스테이블 코인 및 미드나잇, 더스트 토큰, 볼테르 등 이제는 하나씩 나열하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호재들이 남아있으며, 최근 와피니가 카르다노에서 최초의 다오 기반 엔에프티 marketplace 데모 출시를 발표하며 카르다노 블록체인에 구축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위한 웹쓰리 커뮤니티 중심의 분산형 엔에프티 marketplace를 준비 중이니 지금처럼 에이다의 가격이 저점에 머물러 있을 때가 가장 좋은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